지금 보고 계신 이 아파트는 이번 달 4억 4,100만 원 하락한 부산 남구 대연동의 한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 1단지. 단지 바로 앞에 2호선 못골역이 있는 역세권 아파트이며 단지 앞 건널목을 건너면 바로 연포초등학교가 있어 통학은 물론 교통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21년 8월 12억 6천만 원까지 거래된 곳이나 이번 달 4억 4,100만 원 하락하면서 24년 10월 8억 1,900만 원에 거래됩니다. 부산 강서구, 해운대구, 동래구, 수영구, 금정구 등 향후 내 집 마련과 시장 동향을 파악하실 분들이라면 끝까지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빠르게 시작해볼게요. 7위는 부산 금정구 장전동에 있는 래미안 장전입니다. 2017년 8년차 1938세대 최고 38층 35평 소개해드립니다. 2017년 6억 초반에서 시작하여 2020년 9억 원대로 상승 후 2021년 12억 2,500만 원 최고가로 거래됩니다. 하지만 하락세를 보이며 2023년 8억 원대로 하락 후 현재 8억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1호선 부산대역 온천장역이 있으며 도보 5분 거리에 금정초등학교가 있습니다. 300년 넘는 느티나무가 있는 조경이 일품이며 역세권으로 상권도 좋고 온천천에서 산책하기 편리합니다. 평지지형의 부산대 상권도 이용 가능하며 지하주차장도 넓은 편입니다. 래미안 장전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5평 기준 매매 8억 8천만 원, 전세 4억 원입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였을까요? 35평 기준 분양가 약 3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타입별 동배 차이는 있습니다. 순위가 올라갈수록 하락률은 커집니다. 6위는 부산 수영구 광안동에 있는 광안 쌍용 예가디오션입니다. 2014년 11년차 928세대 최고 43층 35평 소개해드립니다. 2015년 3억 후반선에서 거래되어 2018년 6억 원대로 상승 후 2021년 16억 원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그러나 점차 하락하며 2023년 9억 원대로 하락 후 약간 상승하여 현재 10억 중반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도보 5분 거리에 2호선 광안역과 광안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아파트 내에 어린이집이 있고 다양한 재래시장이 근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광안리 해수욕장이 가까워서 산책하기 편리하며 고층에서 광안대교 야경이 잘 보입니다. 학원가가 많이 없는 편이지만 상권이 활발하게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광안 쌍용 예가디오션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5평 기준 매매 9억 5,500만 원, 전세 4억 5천만 원입니다. 다음 5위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있는 삼호가든입니다. 1985년 40년차 1076세대 최고 15층 32평 소개해드립니다.
2004년 약 1억 중반선에서 거래되다 2017년 5억 원대로 상승 후 급상승하여 2021년 14억 5천만 원까지 거래됩니다. 하지만 이후 하락세를 맞아 2023년 9억 원대로 떨어진 후 현재 9억 초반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도보 1분 거리에 동해선 벡스코역이 있는 역세권 아파트이며 강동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큰 길 건너 맞은편으로 홈플러스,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아크로 원하이드라는 아파트명으로 재건축 계획이 진행되고 있으며 부산에서 재건축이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삼호가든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2평 기준 매매 9억 4천만 원, 전세 1억 3천만 원입니다. 4위는 부산 수영구 수영동에 있는 현대아파트입니다. 1988년 37년차 1180세대 최고 15층 31평 소개해드립니다. 2004년 1억 초반선에서 거래되며 2017년 5억 원대로 상승 후 2021년 13억 1,500만 원 최고가로 거래됩니다. 하지만 하락세를 맞아 2023년 9억 원대로 하락한 후 현재 8억 초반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 2호선 민락역이 있으며 동에 따라 도보 15분 거리에 있는 망미초등학교, 민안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2025년 수영강 휴먼브릿지가 준공될 예정이며 영화의 전당 지하화가 완성되면 센텀시티로의 이동이 더욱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현재 재건축 예비 안전진단을 통과하였지만 실제 재건축 진행까지 이루어지기에는 시간 소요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아파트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1평 기준 매매 10억 원, 전세 2억 3천만 원입니다. 3위는 부산 동래구 온천동에 있는 럭키아파트입니다. 1983년 42년차 1536세대, 최고 15층 33평 소개해드립니다. 2004년 약 2억 초반에서 시작하여 2017년 5억 원대까지 천천히 상승합니다. 이후 다시 급상승하며 2020년 13억 4천만 원의 정점을 찍은 후 2023년 9억 원대로 하락하며 현재 8억 초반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도보 15분 이내로 미남역, 동래역, 명륜역을 갈 수 있어 1호선, 3호선, 4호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롯데마트와 롯데백화점까지 도보 가능한 위치에 있어 교통 및 쇼핑의 위치로는 더할 나위 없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럭키 아파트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3평 기준 매매 8억 3천만 원, 전세 2억 원입니다.
2위는 부산 강서구 명지동에 있는 명지더힐 시그니처입니다. 2019년 6년차 1210세대 최고 20층 49평 소개해드립니다. 2019년 5억 초반선에서 거래되다 2021년 10억 원대로 상승 후 2022년 12억 4,500만 원까지 거래됩니다. 하지만 하락세를 맞이하며 2023년 8억 원대로 떨어진 후 현재 7억 초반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명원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아파트이며 아파트 바로 맞은편에 스타필드가 있습니다. 경일중학교도 품고 있으며 주차 공간이 넓으며 버스 정류장이 가까이 있고 고층에서는 오션뷰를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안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 등교가 가능하고 조용한 동네라 아이들과 함께 지내기 좋은 곳입니다. 명지 더힐 시그니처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49평 기준 매매 8억 5천만 원, 전세 5억 5천만 원입니다. 1위는 부산 강서구 명지동에 있는 대방 노블랜드 오션뷰 1차입니다. 2015년 10년차 737세대 최고 20층 34평 소개해드립니다. 2016년 3억 초반선에서 거래되어 2020년 4억 원대로 상승 후 2021년 10억 5,500만 원 최고가로 거래됩니다. 그러나 급하락하며 2023년 5억 원대로 하락 후 현재 4억 후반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가까운 역이 자차 10분 거리의 하단역으로 약간 먼 곳에 위치하지만 주변 을숙도공원과 검찰청, 법원이 위치하고 있고 동단지가 넓어 쾌적한 곳입니다. 아파트 바로 맞은편에 스타필드가 있으며 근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조용한 거주지로 좋은 아파트입니다. 대방 노블랜드 오션뷰 1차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34평 기준 매매 5억 800만원, 전세 4억 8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총 7개의 부산 아파트 최근 거래들을 확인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영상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과 네이버 부동산 기반으로 영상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